알사탕, 할라피뇨, 레몬제스트에 이어 네 번째 칠만 전투력 쿠키로 바질 페스토까지 완성. 육성 과정부터 설명하면 쿠키와 아티팩트 all 오성을 만들기 위해 패키지 과금 약 십오만 원 정도에 모아뒀던 뽑기권과 크리스탈까지 활용. 쿠키 오성 달성팩은 좀 비싸긴 한데 패키지 상품들이 좋은 편이고 특히 귀중한 상급 주문서를 판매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구입했으며 따라서 전체 과금액은 약 이십만 원 정도인 듯. 장비 all 오성을 만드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는데 쿠키 수련을 통해 유니크 무기 한 개, 연금술을 통해 유니크 무기 두 개를 획득했으며 남은 무기 두 개는 제작하여 오성 승급을 완성하였다. 슈퍼 에픽은 냥꾼 세트를 사용하기로 결정. 챔레 기본 보상과 연금술 등을 활용하여 냥꾼 세트 all 오성 제작에 성공하였다. 가장 어려운 관문은 잠제작일 텐데 예전보다 완화되었다고 하지만 맥업을 띄우는 것은 여전히 어려운 상황. 바람 속성 주문서 전재산을 바질 페스토에 올인하면서 속공둘 공퍼둘 치피넷으로 정석 세팅. 레제와 비슷한 방식으로 잠제작 진행한 결과 맥업 네 줄을 띄우는데 성공했고 전투력 칠만 오백 완성. 속공은 맥업 기준 하나 부족하고 치피는 맥업 기준 이 퍼센트 부족하지만 전반적으로 잠제작은 잘 끝난 것 같다. 콜라비 이후부터 쿠키 리뷰는 일성으로 하는 경우가 많았고 바질 페스토 리뷰 또한 일성으로 진행했는데 쿠키 육성을 엇박으로 할 경우 길드에도 도움이 되고 좀 더 안전하게 쿠키 육성을 할 수 있기 때문. 쿠모탑에 천만 원 가깝게 쓴 만큼 과금을 나름 하긴 했지만 무절제하게 쓰지는 않았고 성향상 효율적으로 과금하는 편인데 갑자기 바질 페스토에 지른 것도 충동적으로 한 행동이 아니고 나름대로 합리적인 이유가 있다. 다음 시즌 챔레 데뷔를 위해 바질 페스토에 올인하는 유저들이 많은데 호밀보다 챔레 성능이 좋다는 결론이 나왔기 때문. 챔레 대비해서 키우는 것도 맞지만 칭호에 대한 욕심은 더 이상 없고 앞으로 챔레는 큰 변화가 없는 이상 최고 보상을 주는 다이아 티어만 유지할 듯. 칠만 전투력 딜러를 육성해두면 챔레에서 골드 파밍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내 기준 챔레 쿠키 육성의 의미는 성적보다 골드 파밍 목적이 더 크다고 할 수 있다. 바질 페스토에 올인한 진짜 목적은 쿠모탑 라이브에 일부 공개된 길드전을 보고 여기에 대비하려는 목적이 크기 때문인데 최소한 여섯 속성의 주력 딜러들은 국가권력급으로 키워야 길드의 보탬이 되지 않을까 판단. 바람 쿠키 중에서는 바질 페스토가 가장 확실한 딜러로 판단되기 때문에 안전자산이다 생각하고 과감하게 투자를 했는데 현재 여섯 가지 속성의 딜러 중 할라피뇨, 레몬제스트, 바질 페스토는 칠만 전투력 넘게 육성한 상황이며 두리안 또한 육성이 잘 되어 있는 상황. 현재 어둠 속성은 콜라비가 살짝 취약한 편이고 물 속성은 신규 쿠키 변수가 있어 크림소다에 투자하지 않고 있는데 어둠 속성과 물 속성 딜러만 보강하면 십이월 사일 추가 예정인 길드전에서도 충분하게 활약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 칠만 바질 페스토를 육성하고 챔레 일반 모드 등 다양한 콘텐츠에서 테스트해봤는데 우선 일반 레이드 랭킹전은 길드 의뢰 목적으로 클리어만 한 상태이며 이번 보스 난이도가 어려운 편임에도 랭킹전 공방 클리어가 가능한 수준.
현재 순위를 보면 바질 페스토가 주력 딜러로 활약 중이기 때문에 랭킹전 기준으로는 필수로 써야 하지 않을까 싶다. 바질 페스토의 가장 큰 진가는 많은 몬스터를 상대하는 콘텐츠에서 나오는데 지금까지 써본 쿠키 중 균열에서 가장 좋은 성능인 것 같으며 일요일 all 속성에서도 바질 페스토는 무조건 사용하지 않을까 싶다. 소탕 대작전에서도 힐러가 없는 개판 조합이 매칭되어도 바질 페스토만 있으면 최소한 삼십만 점은 챙길 수 있으며 바질 페스토를 이용한 미션도 있고 순위권에도 바질 페스토가 보이기 때문에 소탕 대작전에서도 필수에 가깝게 사용할 듯. 조만간 다시 나올 예정인 극한 보스에서 그동안 호밀의 저조한 성능으로 바람 파티가 가장 어려운 난이도에 속했지만 바질 페스토를 든든하게 키웠다면 바람 속성을 이용한 극한 보스 미션도 이제는 어렵지 않게 깰 수 있을 것 같다. 챔레 기준으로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현재 냥꾼 바질셋에 해적 바질 하나 사용, 그리고 예복 플랜팅과 대마 캐모마일을 사용한다고 하니 바질 페스토만 잘 키워놨다면 자리도 넉넉한 편이라 챔레 다이아 주차를 안정적으로 할 수 있을 듯. 가장 크게 활약할 수 있는 무대는 개인적인 예상으로 길드전이 아닐까 싶은데 한 가지 변수는 십이월 사일 예고된 쿠키 및 장비 밸런스 패치, 십일월 이십일쯤 사전 안내 공지가 올라온다고 하니 좀 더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키우고 싶다면 사전 안내를 확인하고 냥꾼 바질 페스토를 육성해도 좋을 것 같다. 결과적으로 바질 페스토를 잘 키워놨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신규 콘텐츠가 기대되는 상황. 이제 쿠모탑은 빠친코 게임이 아니라 칠만 쿠키 키우기 코디 게임인 듯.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